병점역 복합타운 내 테라스 엠 상가는 병점역 이 번 출구 삼 분 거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상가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팔 층까지 있고 대지 면적은 약 천삼백사십칠 점 사영 제곱미터에 달합니다. 상가 전체 면적은 약 구천삼백칠십삼 점 영오 제곱미터로 넓은 편이며 주차 공간도 약 오십육 대 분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특히 테라스 엠 상가는 세면이 도로와 접해 있어서 사람들의 눈에 잘 띄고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. 건물의 첫 층은 높이가 약 오 점 이육 미터에서 사 점 오 미터 사이로 상가로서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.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삼 점 구 미터, 육 층부터 팔 층까지는 사 점 오 미터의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. 테라스 엠 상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에 준공 완료됐으며 병점역 주변으로는 이미 병점역 아이파크 캐슬 이천육백육십육 세대 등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 있고 안녕이지구 등 더 많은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예정이라 상가에 대한 수요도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테라스 엠 상가에는 현재 일 층 디저트 삼십구 카페, 사 층 쿠쿠, 육 층 파워맥스짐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입점해 있습니다. 병점역 복합타운 내 테라스 엠 상가는 지하철 일 호선과 지티엑스씨 예정 등 교통 편의성과 뛰어난 가시성, 그리고 주변의 풍부한 인프라 등으로 매우 뛰어난 상업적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.